여러분, 정부의 공급대책 나왔습니다. 삼 기 신도시가 과연 답일까요? 자, 부동산 디제이 한정훈입니다. 자, 삼 기 신도시를 활성화시켜서 공급을 빨리빨리 늘리겠다라는 정부 대책이 나왔습니다. 정부의 공급대책. 어, 이건 나오기 전에 제가 뭐 준비를 한 건데요. 근데, 어, 정부의 이 삼 기 신도시에 대한 공급을 빨리 늘리겠다고 하는 대책이, 이게 삼 기 신도시가 과연 지금 주택 공급 부족, 앞으로 이, 삼 년 후에 주택 공급 엄청 부족해서 집값 오를 거다라고 하는 그 정부의 어떤 이 생각에 대한 과연 삼 기 신도시가 답일까라는 내용입니다. 자, 부동산 세미나 안내. 자, 시월 사일, 시월 십일일 날 재개발에 대한 각 재개발도 종류가 많잖아요. 그래서 뭐 신속통합계획이든 역세권 개발이든 모아타운이든 공공재개발이든 어느 지역에 투자를 해야 가장 우리가 이익을 극대화할지, 그리고 시월 십일일은 특별히 그 여러 가지 재개발의 형태, 종류 중에서 역세권 개발에 우리가 어디에 돈을 묻어둬야 가장 크게 이익을 낼지, 그 핵심 지역이 어딘지 자세하게 살펴보는 그런 시간 준비하겠습니다. 자, 삼 기 신도시로 공급 부족을 해결하겠다고 합니다. 지금 뭐 최근에 인허가와 착공 물량이 계속 뭐 절반으로 줄어들었다. 몇 년 뒤 집값 급등이 상당히 문제가 될 것이다. 정부에서 지금 상당한 위기의식을 느끼고, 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 기 신도시로 공급 부족을 해결하겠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부동산 피에프 만기 연장 보증 지원, 이 금융 지원을 통해서 이 공급 부족을 해결하겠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한마디는 공공이, 삼 기 신도시를 공공이 좀 더 빠른 속도로, 그리고 공급 물량을 한 삼만 가구 정도 예정 물량보다 더 늘려서 확대해서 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민간은요, 민간 주택 시장에 대해서는 이제 규제를 좀 더 합리화하고 자금 조달을 원활하게 하겠다, 이런 거죠. 금융 지원도 하고. 그래서 민간 공급 주체에 막힌 자금줄을 뚫어주는 방안, 이거 두 개가 공공과 민간, 어, 이렇게 양두 마차로, 어, 쌍두 마차로 지금 이렇게 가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뭐 소형주택 매입 시 공공아파트 청약의 무주택 자격 유지 방안 검토, 뭐 이런 것들도 이렇게 나왔다고 하는데, 근데 사실 과연 이런 게, 어, 정말 효과가 있을까라는 얘기를, 어, 저는 의문을 가집니다. 자, 삼 기 신도시 뭐 아시다시피 왕숙, 교산, 계양, 창릉, 대장 해서 뭐 십칠만 육천 가구, 여기다가, 어, 삼만 가구 정도를 더 공급하겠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당장 민간 공급은 좀 속도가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민간 공급 대신에 이 공공부문 공급을 갖다가 좀 더 빠른 속도로 해서, 어, 시장 불안을 일단 잠재우겠다. 이렇게 되면은 심리적인 효과는 상당히 있을 거라고 보여져요. 하지만 커다란 그런 효과는 없을 거다라고 저는 보여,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기 신도시의 문제점 한번 볼까요? 삼기 신도시. 삼기 신도시는 대표적으로 이 소형 평형 위주의 공급이 좀 주류입니다. 그래서 이 소형 평형 위주의 공급이 아닌 최소한도 이십 평대 그리고 삼십 평대는 돼야 이게 주력평이 돼야지 삼기 신도시가 제대로 신도시로서 자리 잡을 것이라고 생각이 돼요. 자, 왜 결혼을 안 한 일 인 가구라고 해서 왜 좁은 집에 항상 살아야 됩니까? 그건 아니죠. 일 인 가구라도 방 두 칸, 세 칸짜리 살고 싶은 거예요. 넓은 데서. 내가 여력이 안 될 뿐이지. 그렇다면은 공급을 할 때 소형 위주가 아니라 이런 이십 평, 삼십 평 중형 위주로 공급이 돼야지 삼기 신도시가 성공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 삼기, 이 신도시는 특히 이 저밀도 개발이에요. 저밀도. 용적률이 낮아, 낮아서 저밀도 개발을 하는데요. 이 저밀도 개발이 아닌 고밀도 개발로 방향을 바꿔야 된다. 왜냐하면은 이래야지 인구가 늘어날 거 아니에요. 고밀도로 개발을 해야. 그리고 여기는 고밀도 개발에도 하나 문제가 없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인구가 늘어나야 이 교통인구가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 지티엑스비, 지금, 어, 삼기 신도시의 이 지티엑스비 사업이 이게 여기저기 지금, 어, 들어오게 되면은 교, 이 서울과 접근성이 좋아지는데 이 지티엑스비가 사, 사업성이 지금 많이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막 신도시도, 어, 범위를 좀 넓혀서 좀 인구를 좀 더 늘어나게 하는 그런, 어, 편법을 쓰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교통인구가 늘어야 된다. 아, 그리고 항상 문제가 이거예요. 신도시 일단 집부터 많이 짓고 보자. 아, 집이 부족하니까. 근데 집부터 짓고 보면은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이 상권이라든지 교통, 가장 중요한 게 교통계획이잖아요. 이 교통. 이게 과연 제대로 진행이 될 것이냐라는 거죠. 큰 그림은 나와 있지만 좀 더 세밀한 세부 계획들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은 세종 신도시 같은 경우, 세종시 같은 경우도 지면서 상, 상가들, 상권을 활성화시켜서 뭔가 하려고 했지만 수요가 충족이 안 되니까 공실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좀 더 세밀한 그런 계획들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런 계획이 지금, 어, 과연 나왔는지 조금 의문입니다. 자, 정부의 공급 대책이 서울 집값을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 공급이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수요잖아요. 근데 이번 대책에서는 수요에 대한 그런 얘기들이 전혀 없어요. 오로지 공급에 관한 얘기들만 있죠. 그래서 수요가 충분히 있어야지 공급 물량을 해소시켜 줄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미분양 나잖아요, 또. 그래서 이 수요에 대한 대책이 없다는 게 반쪽짜리 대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되고요. 자, 여기서 우리 크게 한번 보자고요. 삼기 신도시가 과연 지금 부족한 서울의 집값을 잡을 수 있을까요? 저는 절대 서울과, 어, 서울 집값 못 잡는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은 삼기 신도시는 서울과 경쟁이 아니고요. 이 삼기 신도시가 수도권, 경기권에 있잖아요. 경기도의 특히 중심 지역이 아니고 이 외곽과의 경쟁이다라는 얘기예요. 외곽과의 경쟁. 그럼 경기 외곽은 이 신도시가 완성이 되면은 물량이 공급이 되면은 외곽들이 어, 타격을 상당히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봐야 돼? 이제 경기 외곽에 있는 그런 집들 이거 상당히 지금 매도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빨리 갈아타기를 이제 준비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서울 직장인의 생활권은 서울이지 경기도가 아닙니다. 서울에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은 어디다 공급을 해줘요? 서울에다 공급을 해줘야죠. 그게 생활권이죠. 서울에 사는데 경기도에다 공급하면은 왔다 갔다 출퇴근 시간 너무 많이 걸리잖아요. 지티엑스가 있어서 괜찮다고요? 언제 들어오는데요? 지티엑스가 그리고 또 우리 지하철 같이 금세 몇 분마다 옵니까? 아니잖아요. 가격이 또 지하철같이 쌉니까? 그것도 아니야. 그래서 어 이게 생활권에다가 사람들이 선호하는 곳에다 공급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삼기 신도시는 주택 공급을 어떻게 빨리 하느냐, 이거 물론 중요해요. 하지만 그거보다 중요한 게 교통망과 일자리예요. 일자리. 이것을 어떻게 세부 계획을 세워놓고 진행을 할 것이냐, 이게 삼기 신도시 가장 큰 핵심이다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 언제 완성이 될까? 이것도 상당히 그 question mark가 붙는 어 그런 상황이죠. 자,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제가 그 많은 이런 얘기 드렸는데, 말이 달리는데 빨리 올라타야 돼요. 거기서 떨어지면 안 돼요, 우리는. 그럼 말이 달리는 지역이 어디예요? 지금 서울입니다. 서울이 우리나라 전국에서 가장 지금 향후 몇 년 동안 공급이 가장 부족한 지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삼기 신도시도 빨리 지금 뭔가 해서 공급 물량을 늘려서 심리적인 안정을 주려고 정부에서 하지만 사실은 그것이 그렇지 않다는 거죠. 서울의 공급 가뭄은 향후 몇 년간 계속 지속될 거고요. 이런 것들이 부동산 가격을 끌어올릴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높다는 거죠. 하지만 시장은 양극화 시장, 차별화 시장이라는 얘기를 제가 많이 드렸죠. 모든 지역이 다 집값이 오르진 않을 것이다. 그런 어떤 예, 차별화 양극화 시장이 미래 부동산 시장의 모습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이 양극화되는 시장에서 정말 사람들의 선호도가 높고 수요가 많은 곳, 이런 곳을 우리는 찾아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신문기사에 많이 나오는 게 똑똑한 한 채의 집중 현상, 뭐 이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예, 그런 것이 바로 이것을 대변하는 겁니다. 자, 정부 정책에 올라타야 돼요. 말에 올라타야 돼요. 정부 정책 방향은 뭐예요? 공급이 부족해서 늘릴 수 있는 방법은 재개발, 재건축밖에 없다. 재개발, 재건축은 낡은 지역에 단독주택이나 빌라를 부숴서 거기다 앞, 새로운 아파트를 짓는 건 재개발. 쉽게 얘기 드리면은, 어, 재건축은 낡은 아파트 부숴서 새 아파트 짓는 게 재건축이죠. 이게 지금 두 축입니다. 여기에 자기, 어, 금액에, 투자 금액에 맞춰서 어디로 갈까라고 판단을 하면 되는 거예요. 어. 자, 집값 전고점이 빠르면 연말, 늦으면 내년 상반기면은 전고점까지 회복될 거다. 지금 서울의 중심 지역은 이미 전고점의 구십 퍼센트 이상 넘어갔죠. 물론 아직 서울의 이 외곽 지역까지 그렇게, 어, 크게, 어, 서서히 영향은 가지만 똑같이 가진 않아요. 그래서, 어, 가-, 강남의 전고점을 돌파, 돌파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외곽 지역으로 온기가 올라갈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전부 늦으면 내년 상반기까지는 전고점까지 올라가고요. 내년은 또 올해보다 공급 물량이 서울은 더 없어요. 그러면은 가격은 또 올라갈 수밖에 없다. 지금 전세가도 계속 올라가고 있죠. 지금 구월 추석 지나고 구월, 시월 전세 우리 성수기잖아요. 어, 전세가 올라가면서 매매가를 끌어올리는, 전세가가 매매가를 끌어올리는, 그리고 전세 매매가 동반 상승하는 그런 시기로 우리는 지금 접어들고 있다. 빨리 움직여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성공이란 실패, 실패를 거듭하면서 열의를 잃지 않는 것이다. 윈스턴 처칠입니다. 음, 실패, 실패를 거듭하면서 일어서는 거죠. 어, 그냥 주저앉는 게 아니고, 하지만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은 아무것도 안 생기는 거죠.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